자, 일팔삼이 스쿼트 프리미엄 제품이고요. 가장 먼저 포장지 개봉하셔서 구성품 먼저 확인하신 후에 조립을 진행해주세요. 자, 가장 먼저 앞지지대와 뒷지지대 조립을 진행하실 거고요. 자, 앞지지대 하단에서 끼워주시고요. 자, 볼트 하나 바깥에서 안쪽으로 자, 결합해 주시고요. 이 안쪽에는 자, 와셔 하나 결합해 주신 후에 그 다음 너트로 조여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뒷지지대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결합을 해 주실 거고요. 자, 결합해 주시는데 이 손잡이, 푸시업 손잡이의 방향 안쪽으로 향하는 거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자, 조이실 때는 자, 렌치와 스패너의 십삼 밀리미터 쪽 공구 활용해서 조이면 되시고요. 자, 다음 발판 결합해 주실 거고요. 발판 결합해 주시는 방향 한 번 더 확인하고 조립 진행해 주세요. 자, 다음 발등을 잡아주는 발등 스펀지 결합을 해 주실 건데요. 조절 레버의 나사산의 삼분의 일까지만 먼저 결합을 진행해 주세요. 자, 안쪽 보시면 자, 당기면 쏙 들어가게끔 들어갈 수 있는 핀이, 핀만 나올 수 있게 지금 결합을 해줬는데요. 자, 이 핀을 당긴 상태에서 자, 타공에 맞춰 놓고 자, 그대로 놓아주시면 자, 타공에 쏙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레버가 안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조여주시고요. 자, 다음은 종아리 받침대 결합을 해주실 건데요. 자, 설명서에는 지금 이 부분이 결합하는 걸로 나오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조립이 된 상태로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핀만 나올 수 있게 자, 당기면 핀이 안쪽까지 쏙 들어가게끔까지만 조절을 해주시고요. 자, 마찬가지로 당긴 상태에서 자, 넣어주시고 구멍에 맞으면 지금처럼 쏙 들어가게 됩니다. 자, 다음 싯업 프레임 조립 진행하실 거고요. 자, 가장 먼저 안전핀을 결합해 두겠습니다. 자, 지금은 중간쯤에 결합을 해둘 거고요. 자, 그리고 프레임과 메인 프레임 간 결합을 진행하실 건데요. 자, 가장 먼저 볼트에 자, 와셔를 하나 결합해 주시면 됩니다. 결합해 주시고요. 자, 반대편에도 와셔 하나, 그리고 너트로 마무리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너트까지 결합을 하신 후에는 자, 가볍게 끝까지 손으로만 잠겨 주시, 조여 주셔도 됩니다. 세게 잠궈 버리면 지금처럼 움직임이 없어지기 때문에 손으로만 끝까지 잠궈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싯업 같은 경우에는 자, 안전핀을 빼서 자, 각도를 조절하시면서 자, 사용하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양옆에 푸시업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 각도를 가장 가파르게 해놓은 상태에서 푸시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발목 걸이 조절이고요. 자, 조절 레버를 나사산 한 두 바퀴 정도만 풀어주시면 자, 당겼을 때 움직이게 됩니다. 자, 발등에 고정시킨 후에 자, 조여주시면 되고요. 자, 종아리 받침대 마찬가지로 한 두 바퀴 정도 돌려주시면 자, 이동하게 되고, 자, 원하시는 위치에 조절하신 후에 자, 레버를 다시 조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앞에 보시면 고리 두 개가 있는데요. 자, 이 고리 두 개에는 별매품으로 저희 자사몰에서 줄당기기 검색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추가 옵션으로 줄당기기까지 같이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일팔삼이 프리미엄 조립 방법이었고요. 이 외에도 추가적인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희 고객센터 아니면 톡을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